겠네?
이런 식으로 찾아오지 말랬잖아.
내 맘이야. 나 그냥 여기서 살까 봐. 한 석 달. 너무 스펙타클한 경험을 하고 와서 그런가. 심심해.
나 네 인형 아니야.
너 내 인형 맞아. 때 타고 냄새나고 더러워서 분명히 갖다 버렸는데 자꾸 다시 주워오게 돼.
다른 데서도 애정 표현을 이렇게 예의 없이 하나?
우리 아빠 목사님한테 무슨 약점 잡혔지?
무슨?
그 구두쇠께서 십일조를 어마어마하게 뜯긴 모양이던데. 나 때문이야?
아니야.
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해? 나 연쇄살인범 한상구 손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이야? 자꾸 그러면 나 사고 친다?
아연아, 네 호기심이 널 죽일 수도 있어. 넌 그냥 인형의 집에 있어라, 지금처럼. 세상엔 함부로 엿봐서 안 되는 진실도 있는 법이야.